네, 오늘 제가 설명해 드릴 이펙트는 Corner Pin이라는 이펙트입니다. 나머지 다른 이펙트들은 간단하게 하나씩 적용을 해보시면 여러분들도 금방 그 사용법을 익힐 수 있기 때문에 몇 가지 생소한 이펙트들만 몇 개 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어, 이 영상은 인도에서 찍힌 영상인데요. 어, 이 공간이 인도라는 느낌이 너무 안 들어서 몇 개 포스터를 한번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벽에다가 코끼리 모양의 포스터를 넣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 제가 코끼리 모양의 포스터를 하나 준비했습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화면 중간에 생뚱맞게 들어가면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이것을 자연스럽게 이 화면 속에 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위치를 좀 옮겨야 될 것 같고요. 위치를 이 정도로 하고 크기는 좀 줄여보겠습니다. 일단은 색감하고 그런 것들이 벽하고 좀 어울리지가 않는데요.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이펙트를 붙여 보겠습니다. 제가 똑같은 거를, 똑같은 이펙트를 하나 만들어 놨는데요. 이렇게 선택을 해서 Command C를 눌러주시면 이 이펙트들이 복사가 됩니다. 그래서 원위치에 있던 이펙트들에게 붙여보겠습니다. 네, Command V를 누르시면 이렇게 붙여집니다. 이제 어느 정도 벽하고 살짝 맞아 들어가나요? <laughs> 네, 제가 적용한 것은 일단은 Fast Color Correction으로 살짝 색깔을 잡아주었고요. 이렇게 색깔을 조금씩 한번 잡아주었습니다. 그리고 네, saturation 좀 떨어뜨려 볼까요? 너무 네, 채도를 좀 떨어뜨려 보겠습니다. 채도를 좀 떨어뜨렸고요. 그리, 그리고 dust, dust를 넣어보았습니다. 잘 보이지 않죠? 백 퍼센트로 하면 확대를 해서 확인하겠습니다. 네, dust를 넣어보았고요. 노이즈도 넣어보았습니다. 자, 이게 이펙트가 잘 확인이 안 되니까 브라이트를 꺼볼까요? 네, 제가 여기서 색깔을 살짝 이렇게 잡아줬습니다. 색깔을 이렇게, 네, 색깔이 보이시나요? 약간 파란색이 들어가면 좀 좋겠죠?
그리고 네, 채도는 채도를 살짝 떨어뜨렸습니다. 이렇게 잡아주었고요. 그 다음에 dust를 넣습니다. Dust와 scratch를 살짝 넣고요. 그 다음에 노이즈도 살짝 넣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엣지 부분을 이제 라운드를 주겠습니다. 엣지 부분에 라운드를 살짝 주었고요. 네, 그 다음에 bright를 살짝 떨어뜨렸습니다. 네, <laughs> 이렇게 하니까 살짝 이제 맞아 들어가죠. 이제 아니, 제가 설명하려는 Corner Pin이라는 effect인데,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선이 있고 이 선이 살짝 각도가 틀어졌습니다. 이걸 살짝 맞추면 좀 더 자연스럽게 변할 것 같고, 이 선과 이 선도 살짝 맞춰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effect가 바로 Corner Pin입니다. 씨오알만 눌러주면 살짝 뜨는데요. Corner Pin effect를 이렇게 주겠습니다. 이것은 어떤 거냐면 Corner Pin 선택을 해주시면 이렇게 네 개의 점이 잡힙니다. 네, 도열을 이렇게 조절해 주는 겁니다. 네, 이렇게 내려주시면 살짝 이렇게 네, 좀 자연스럽죠. 이렇게 네 개의 점을 각각 수정해 주십니다. 네. 그리고 위측, 위쪽, 위쪽 오른편, 위쪽 오른편은 살짝 이거를 화면에 맞게 이거를 전체 화면 한번 보겠습니다. 전체 이렇게 해서 밑으로 올려보겠습니다. 네, 어떠신가요? <laughs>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이 포스터가 화면 속에 들어갔나요? 네, 좀 더 색보정을 하시면 이 화면 속에 좀 더 자연스럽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제가 보여드린 것은 이렇게 픽스돼서 촬영된 이 그림에 간단하게 이렇게 포스터 같은 것을 붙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Corner Pin을 이용하시면 네 개의 점의 위치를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으시니까요. 좀 더 자연스럽게 화면 속에 포스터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.